오늘의 사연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단기 복무를 하긴 했지만 부사관으로 국방의 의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집으로 돌아와 그냥 하루하루 별 볼일 없이 보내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사회로 돌아오면 세상 두려움 없이 이것저것 다 도전해볼 것만 같았는데 막상 그동안 보낸 시간도 아쉽고 취직을 해버리면 정해진 패턴의 쳇바퀴로 다시 제 발로 기어들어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그 충만하던 도전 정신을 쓸데없는 곳에다가 쏟아붓던 시절이었죠. 그나마 부사관으로 4년간 복무하면서 꾸준히 저축을 한 덕분에 저는 당시 제 또래들에 비해 그나마 목돈이 쌓여있는 상황이었고 이걸로 뭐를 해야 하나 고민하던 차였죠. 취직하는 것도 좋지만 군대에서 나왔다는 해방감과 또 군대에서처럼 비슷한 하루를 반복하는 것에는 이골이 나 있었기 때문에 취직보다는 제가 모아둔 돈으로 뭔가 해보고 싶었습니다. 간부라고 해봤자 군인 월급이 대단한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 무언가를 시작하기에는 터무니없이 적은 돈이기도 했습니다. 저자본으로 창업할 만한 것도 몇 가지 보기는 봤는데 제 적성하고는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아무튼 그렇게 이것저것 해볼 것을 찾으면서 시간을 보내던 중에 어릴 적에 미국으로 이민을 간 친구와 연락이 닿아서 요즘 근황에 대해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창업을 하려고 알아보고 있다는 말에 미국에서 한번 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하더라고요. 소자본으로 창업이 가능하고 미국 사람들 아침밥만 전문적으로 요리해서 파는 식당 같은 거라고 설명을 해주는데 그 말을 듣고 무슨 아침밥을 돈을 주고 파냐고 장난치지 말라고 했더니 친구 녀석은 너무나도 자신있게 이거 진짜 되는 거라고 자본도 조금 들고 점심시간에는 아예 문을 닫아버리기 때문에 몸도 안 힘들고 힘들지만 않으면 미국은 일자리가 널린 곳이라고 아무데나 찾아가서 아르바이트를 하면 3년이면 5억은 모아서 가지 않겠냐고 말하더라고요. 지금이야 우리나라도 최저시급도 넉넉해졌고 그렇지만 그 당시만 해도 미국에서 시간제 아르바이트만 하면 한국 웬만한 직장인만큼 돈을 번다는 말에 살짝 혹했습니다. 체력이야 자신이 있었고 비는 시간에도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가 있다니요. 거의 미국으로 가는 걸 정한 상태에서 문제는 단 하나였습니다. 제가 공부를 썩 잘하는 편도 아니었고 군복무를 하는 동안 그나마도 안 좋던 머리도 굳을 대로 굳어버렸기 때문에 언어가 통하지 않는 게 내심 걱정이 되었죠. 영어 한마디 할 줄 몰라도 되는 거냐고 했더니 친구는 요리하는데 영어가 뭐가 필요하냐면서 전 그러면 기본적인 회화나 좀 배우면 되지 않겠냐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친구가 뭐가 생각났다는 듯이 자기 이모가 지난달에 한국으로 들어갔는데 이모가 미국에서만 살다가 와서 한국 실정에 대해 잘 모르니 이것저것 도와주고 집안일도 좀 봐주면서 하고 그러면 과외비는 자기가 말해서 그걸로 퉁칠 수 있게 해준다고요. 집안일을 시킨다는 게 무슨 말인가 했는데 일단 저도 확실히 마음을 잡은 게 아니고 영어야 배워두면 나쁠 게 없을 것 같다는 생각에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친구가 일단 인사나 한번 나눠보라고 자리를 마련해줘서 만나기로 한 카페에 가서 친구의 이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고 친구의 이모가 들어오는데 저는 이모라고 해서 그냥 아줌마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나이도 30대 중후반 정도로밖에 안 보이고 미모가 아주 상당하시더라고요. 위아래가 세트로 된 연한 분홍색 투피스를 입고 오렌지빛으로 머리를 염색해서는 선글라스까지 딱 쓰고 카페 안으로 들어오는데 키도 크고 쭉 뻗은 몸매를 보니 이모라고 해서 별 기대 없이 나간 자리에서 괜히 소개팅을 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살짝 두근두근했습니다. 카페에서 마주 앉아 첫 인사를 나누고 대화를 나누는데 미국에서만 살다 왔다고 했는데도 한국말이 유창하더라고요. 쉴 새 없이 떠드는 게 정말 교포가 맞나 싶을 정도 같기도 하고 저를 잘 가르쳐 줄 수나 있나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꾸미기도 잘 꾸미고 차도 새빨간색 외제차를 타고 다녔는데 그걸 보아하니 약간 보여주기 좋아하고 약간 나대는 스타일인 것 같았습니다. 말도 잘 통하고 해서 그날 연락처도 교환하고 한참을 떠들다가 집에 돌아왔는데 계속 친구 이모가 아른거리더라고요. 긴 군생활 때문에 여자면 다 되는 건가 싶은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친구의 이모가 아니었다면 그냥 연상의 애인이 될 수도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 여러모로 혼란스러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시간은 흘러서 대망의 첫 과외날이 되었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 하는지 실력 한번 보겠다고 나름 시험지도 준비해 놓았더라고요. 공부랑은 담쌓은 지 오래라 자신은 없었지만 이모 앞에서 잘 보이고 싶어서 그랬는지 이래저래 아는 척을 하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시험이 끝나고 곧바로 채점을 하는데 빨간 줄이 계속 시험지에 쭉쭉 그어지고 이 정도로 영어를 모르나 싶은 표정으로 이모가 저를 흘겨보는데 그 눈빛 때문인지 저를 빤히 쳐다보는 이모가 너무 예뻐서 그랬는지 괜히 수줍어져서 고개를 푹 숙이고 앉아 있었습니다. 친구의 이모가 그런 저를 보더니 대뜸 저보고 귀엽다고 말하고는 키득키득 웃더라고요. 처음부터 하는 기분으로 가르쳐줘야겠다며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라고 설명을 하면서 이모의 손이 가끔씩 제 허벅지 위로 올리면서 말하는데 아주 참기 힘들어 죽을 맛이었습니다. 제가 덩치도 큰 편이고 군대에서도 단련을 게을리하지 않아서 그런데 이모가 제 허벅지를 보고 왜 이렇게 단단하냐며 말하는 모습이 마치 무의식 중에 저를 터치한 게 아니고 의도하고 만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자는 하체가 좋아야 된다고 조카 친구라고 애처럼만 봤는데 보기보다 아주 남자답다고 말하더군요. 이모는 아무 생각 없이 한 말일 수도 있는데 그때부턴가 그날 이후로 혼자 집에 가만히 있으면 이모 생각이 나고 아주 죽겠더라고요. 그렇게 매일매일 수업날만 오매불망 기다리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다음 수업날이 마침 비자심사날이랑 겹쳐서 수업을 하루를 빠지게 됐습니다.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뭐 이런저런 일 도와주기로 했는데도 이모가 저에게 먼저 딱히 연락을 하는 날도 없었고 오늘 수업에 빠지면 다음 주까지 이모를 못 본다는 생각에 안타까웠지만 어쩔 수 있나요? 남자가 뜻이 있으니 미국 가는 수속을 미리 준비해 놓는 게 우선이었으니까요. 아침에 준비를 다 하고 이모에게 오늘은 이래저래 해서 수업에 빠지게 되었다고 연락을 했는데 이모가 그러면 주말 아침에 잠깐 시간이 비니까 그때라도 괜찮으면 수업을 받으러 오라고 말하더라고요. 속으로 이게 웬 떡이냐 싶었죠. 이번 주는 영영 못 보나 싶었는데 혹시 이모도 저를 못 보는 게 아쉬운가 하는 생각이 들더니 괜히 더 설레이기 시작했습니다. 빠진 하루를 메꾸기 위한 주말 수업을 받으러 이모 집에 아침 일찍부터 찾아가 초인종을 눌렀는데 아무런 대답이 없었어요. 한 20분인가 기다리다가 수업 조정한 걸 까먹었나 보다 하고 포기하고 돌아가기 전에 왠지 모를 아쉬움이 남아서 초인종을 한 번 더 눌렀습니다. 역시 아무런 반응이 없어서 뒤돌아 집으로 가려는데 문이 갑자기 벌컥 열렸습니다. 이모가 아무래도 늦잠을 자버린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잘 때 입은 옷 그대로 나온 이모의 모습이 엄청 눈에 띄었습니다. 평소에는 그래도 수업이라고 엄청 차려입고 있는데 자다가 곧바로 나온 이모는 끈낫이 비스무리한 원피스 같은 걸 입고 있었습니다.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잘 늘어나는 재질인데 몸에 딱 달라붙는 그런 스타일의 옷이었어요. 매번 블라우스 비슷한 옷 때문에 몰랐는데 정말 그날따라 이모가 걷는 모습만 봐도 침이 꿀떡 넘어가더라고요. 수술이라도 한 건가 싶을 정도로 이모의 옷태는 가히 파격적이었습니다. 늦잠을 자서 미안하다고 몇 번을 사과하며 빨리 수업 준비하자고 허둥대는데 이모가 자기가 뭘 입고 있는 건지 전혀 눈치를 못 챈 것 같았습니다. 바닥에 상을 핀다고 허리를 숙이고 있는데 그 모습에 정말 마음속으로는 고개를 돌려야 된다는 생각을 했지만 머리로는 계속 이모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 상태로 바로 수업을 시작했는데 옆에 바짝 붙어 앉아서 설명해주는데 어깨끈이 살짝 내려가는 게 신경이 쓰여서 집중도 안 되고 정신이 혼미해졌습니다. 그래도 그때는 제가 친구의 이모와 뭘 어떻게 해보겠다 그런 생각보다도 위에 뭐라도 걸치고 오라고 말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아니면 이 순간을 즐겨야 하는지 그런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당연히 수업도 집중이 안 되고 그러는데 산만한 제 모습을 보니 아침 일찍이라서 수업이 잘 안 들어오냐고 걱정해주는 이모의 말에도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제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더라고요. 본능에 충실하다 보니 평소에는 배고파도 꿈쩍도 안 하던 녀석이 그날따라 왜 이렇게 시끄러웠는지. 이모가 또 저를 보고 배고파서 집중이 안 되는구나 하면서 시계를 보더라고요. 친구의 이모는 잠시 고민하는 듯 하더니 저에게 기다리게 만든 것도 미안하고 하니 점심을 같이 먹고 집중해서 과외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같이 좀 더 있자는데 제가 거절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단번에 그러자고 했죠. 친구 이모는 저에게 잠깐만 소파에 앉아서 기다리라고 말하고는 주방으로 갔어요. 콧노래를 흥얼거리면서 앞치마를 두르는데 친구 이모는 지금 입고 있는 복장이 너무 과감하다는 걸 눈치챈 듯 하면서도 그대로 갈아입지 않고 있더라고요.
고개를 슬쩍슬쩍 돌려 요리하는 이모를 쳐다봤는데 기분이 정말 묘했습니다. 파격적인 복장으로 요리하는 뒷모습도 엄청 눈에 들어왔지만 그것보다도 아무리 친구의 이모라지만 알 거 다 아는 다 큰 남녀가 한 집에 단둘이 있는데 여자가 남자를 위해 요리해주는 모습을 보니 한 구석 어디서 뭔가가 뜨겁게 끓어오르더라고요. 괜히 연애하는 커플 같은 느낌도 나기도 했고요. 여자 혼자 사는 집이라 따로 식탁은 없었는데 음식 준비할 때 쓰는 공간에 높은 의자를 두고 거기서 식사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란히 양옆으로 앉게 되었는데 그것도 기분이 참 묘하더라고요. 연애를 한다면 이런 기분일까 싶기도 하고 눈만 살짝 돌려도 바로 옆에 이모가 시선 안으로 들어와서 슬쩍슬쩍 쳐다봤습니다. 북찌개 같은 걸 생각했는데 교포 출신이라 그런지 스파게티 같은 걸 내왔어요. 식사를 하고 있는데 이모가 밋밋해서 그런데 와인 한 잔 마셔도 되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신경 쓰지 말라고 말하고 이모는 와인을 준비해서 오더니 저를 보고는 너도 한 잔 할래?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모가 한 손에 들고 있는 와인 글라스에 찰랑이는 새빨간 와인을 보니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맨날 소주만 먹어봤지 와인은 그날 처음 마셔봤는데 제가 술도 센 편이 아닌데 처음 먹어보는 와인을 어떻게 조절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이모가 주는 대로 와인을 계속 받아 마셨는데 식사를 마치고 나서 일어나니 눈앞이 핑 돌더라고요. 제가 비틀대는 걸 본 이모가 괜찮으냐며 술을 이렇게 못 마시는지 몰랐다고 말하더니 갑자기 제 손을 잡고는 침대가 있는 자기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한숨 자고 나서 수업을 마저 하자고 저를 침대에 눕혔는데 친구 이모의 베개에 얼굴을 파묻으니 매번 이모에게서 살며시 나던 샴푸 냄새며 좋은 향기가 제 정신을 아찔하게 만들었어요. 누워있는 저에게 이불을 덮어주며 거실에 있을 테니까 정신 차리면 나오라고 말하고 제 머리를 쓰다듬어주는 친구의 이모를 강하게 제 쪽으로 당겼습니다. 처음에는 친구 이모도 깜짝 놀라면서 저를 뿌리치는 듯 하더니 이럴 줄 알았다는 걸 직감한 듯이 강하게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와인 몇 잔에 만취해버린 상태라 그 첫날은 기억이 어렴풋이 나는데 당시 기억에 역시 연상의 여인이라는 것 자체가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제가 여자 경험이 많은 건 아니었지만 없는 것도 아니었는데 군복무 하던 시절 저를 진짜 남자로 만들어준 부대 근처의 다방 그녀와는 비교조차 할 수가 없었습니다. 강렬하게 다가오는 게 완전 와인 몇 잔 때문에 그런가 친구의 이모에게 설레었었다는 그런 감정은 생각할 겨를조차 없었고 그냥 그 순간의 희열만큼은 여태껏 제 인생을 통틀어서 두 번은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과외를 마저 해주기로 한 건 생각할 틈도 없었습니다. 주말 대낮, 불이 꺼진 방 안에서 커튼이 쳐진 창문 틈으로 희미하게 새어들어오는 빛 때문에 그런가 친구의 이모는 그 언제보다 훨씬 더 아름다웠습니다.
결국 공부하기로 한 건 다 까먹고 그날 밤까지 함께 같이 있었습니다. 그 뒤로도 서로 하기로 했던 공부는 뒷전이 되었고 둘이서 연애 같지 않은 연애를 하는 게 거의 만남의 전부가 되었습니다. 막상 미국에 갈 서류가 준비가 되었는데 이모랑 헤어지고 싶지 않은 마음에 미국 가기로 했던 것도 취소하고 어차피 공부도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았으니 거의 매일마다 만나 이모와 추억 쌓기를 했어요. 그렇게 몇 달간 만나다가 이모에게 애인이 생겨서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저와 깊은 감정을 나눈 관계라고 생각했는데 그녀도 결국 제가 조카의 친구라는 게 마음에 걸렸는지 어느 날 갑자기 이별을 통보하더군요. 결국 저도 미국에 갈 타이밍도 놓치고 이래저래 해서 그냥 한국에 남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그렇게 싫어하던 같은 일상이 반복되는 회사에 건실히 다니는 한국의 평범한 회사원이 되었습니다. 아직도 가끔 그 친구와는 연락을 주고받기는 하는데 얼마 전에 친구 이모가 이혼을 하고 미국으로 다시 돌아갔다는 소식을 듣고 갑자기 그 시절이 생각나서 사연 한번 보내봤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네요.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